이게 웬일일까요? 때마침 비어있네요. 이곳이 바로 BMW 코오롱 모터스 삼성전시장에서만 누려보실 수 있는 handover 출고장입니다. 많은 서비스를 누려보고 싶으시다 라고 하시면 제게 연락주세요. 오늘은 850i, M850i 출고가 있어서 부랴부랴 준비를 했는데
진짜 부랴부랴이시네요.
타이트합니다. <laughs> 고객님께서 5시 약속이신데 좀 빨리 와주셔서 급하게 준비하느라고 <laughs> 정신이 없습니다. 차는 3층에 있는데 3층에서 제가 1층까지 내리는 모습까지 함께 보실 수 있고요. 오늘의 출고차 M850i 블랙 사파이어 색상의 차량인데 파츠들이 이번에 블랙으로 다 바뀌어서 나왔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air breather, 그 다음에 윈도우 몰딩, 그리고 kidney 그릴, 브레이크 캘리퍼 색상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블랙으로 바뀌었고요. 그래서 원래 M850i 구입해 주시는 분들께서는 크롬 같은 것들을 다 wrapping을 통해서 작업을 해주셨다면 이제는 작업을 하실 필요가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블랙 파츠들이 기본으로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되기 때문에 블랙 스페셜 에디션 같은 차량이 이제 완성이 됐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출고하시는 대표님께서도 이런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드셔서 흔쾌히 좋은 프로모션으로 차량을 구입하시게 됐습니다. 원래는 머플러랑 배기 팁 같은 것들도 이제 크롬이 들어가야 되는데 블랙 파츠들이 이런 식으로 다 장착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블랙 에디션 같은 느낌이 후면부에서도 많이 드는 것이 특징이고요. 그리고 썬팅 같은 경우에는 대표님께서 시야감이 좋은 필름지를 좀 원하셔서 디펜더 타시던 분이신데 썬팅이 안 좋으셔서 판매를 하셨대요. 그래서 이번엔 <laughs> 후퍼옵틱에 되게 이제 조금 시인성이 좋은 이제 썬팅지로 하여금 시공도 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출고 준비를 다 마쳤고 1층으로 내리면서 차량의 출고기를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게 웬일일까요? 때마침 비어있네요. 이곳이 바로 BMW 코오롱 모터스 삼성전시장에서만 누려보실 수 있는 handover 출고장입니다. 많은 서비스를 누려보고 싶으시다 라고 하시면 제게 연락주세요.
자, 이렇게 출고 준비를 좀 마쳤는데 이제 대표님께 인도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여기가 저희 BMW 삼성지점만의 출고장인데요. 네, 오늘 이렇게 M850i 법인 대표님께 출고를 도와드리게 됐는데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는 것처럼 6월까지 개별 소비세 인하 정책이 진행되고 있어서 M850i 가격은 1억 4,670만 원이며 프로모션은 지금 3월달도 그렇고 앞으로 이제 분기 마감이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크고 좋은 프로모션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김명수 대리한테 연락을 해주시면 M850i 시승기는 물론 정확한 견적 상담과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 도와주신 박수현 주임님.